대학로 마로니에 공원 속 ARKO 미술관으로 함께 들어가 볼까요? ARKO 미술관의 이 층 아카이브 라운지의 한 곳에 자리한 이 작품은 마치 층층이 쌓인 크레이프 케이크처럼 비슷한 크기로 잘린 수십 개의 네모판들이 겹겹이 겹쳐져 육면체를 이루고 있습니다. 그 판들의 다듬어지지 않은 듯한 가장자리 사이로 검고 붉은 알갱이들이 눈에 띕니다. 그리고 그 판들을 온전히 떠받치고 있는 긴 다리의 금속 설치물까지. 이 모든 게 모여 작품이 위치한 이 공간의 묘한 기운을 전달하는데요. 토생목이라는 이 작품의 제목을 풀어보면 토는 흙, 생은 생명, 목은 나무, 즉 흙과 생명과 나무라는 자연의 근원을 떠올리게 하는 제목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리고 그 안에는 동양 철학의 오행사상 원리가 숨겨져 있는데요. 만물의 이치를 나무, 불, 흙, 쇠, 물의 다섯 가지 물질로 압축해 설명하는 동양의 오행사상은 일반적으로 물질들의 관계에 생이 붙으면 조화롭다는 상생의 의미, 물질들의 관계에 극이 붙으면 충돌이라는 상극의 개념을 가지고 있습니다. 제목에 생이 붙어있는 이 작품은 결국 흙과 나무가 어우러져 조화를 이룬다는 의미의 토생목인 것입니다. 그러나 이 작품과 제목의 사이에는 한 가지 반전이 있습니다. 바로 작품에는 나무가 전혀 사용되지 않았다는 사실. 오로지 금속판과 흙으로만 이루어진 작품 토생목. 이제 이 작품과 제목에 대한 해석은 작품을 만든 자가 아닌 지금 작품을 보고 있는 여러분의 몫으로 오롯이 남아 있습니다.